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늦은 밤, 서울 변두리 백사마을 어귀에 낡은 간판 하나가 희미하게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식당. 왠지 모를 쓸쓸함이 느껴지는 이름이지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따뜻한 온기가 온몸을 감쌉니다. 새벽 다섯 시 반 영호 씨는 어김없이 식당의 문을 엽니다. 아직 잠에서 깨지 않은 동네에 따스한 불빛을 밝히는 일, 그건 단순히 낡은 전등 스위치를 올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오늘 하루도 치열하게 살아내겠다는 굳은 다짐이자 누군가의 허기진 배를 따뜻하게 채워주겠다는 소박한 약속입니다. 마지막 식당이라는 이름에는 영호 씨의 깊은 고민과 굳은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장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사람의 정과 따뜻한 마음을 지켜내고 싶었던 겁니다. 영호 씨의 하루는 늘 똑같아 보이지만 찾아오는 손님들 덕분에 매일 새로운 이야기로 채워집니다. 어제 웃으며 들어왔던 손님이 오늘은 눈물을 글썽이고 매일같이 티격태격 싸우던 부부가 어느 날은 손을 꼭 잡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낡은 식당은 그렇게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묵묵히 품어 안습니다. 식당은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을 파는 곳입니다. 영호 씨는 늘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손님이 들어오면 따뜻하게 맞이하고 떠나면 깨끗하게 식탁을 닦습니다. 그는 그 짧은 순간에도 손님 한 명 한 명의 삶을 배우고 마음을 나눕니다. 장사가 잘 되는 날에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할 때가 있고 적자를 면치 못하는 날에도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이 작은 식당에는 단순히 숫자로 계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끈끈한 신뢰입니다. 사장님, 찌개에 고기가 너무 적어요. 어느 날 단골 손님이 퉁명스럽게 불평했습니다. 영호 씨는 곧바로 손님에게 전화를 걸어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식당 한쪽 벽에는 다음과 같은 문구가 적히게 되었습니다. 신뢰는 조미료보다 섬세하다. 그 문구는 마지막 식당의 철칙이자 영호 씨의 삶의 방식이 되었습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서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공간, 그곳이 바로 영호 씨가 꿈꾸는 진정한 식당의 모습입니다. 영호 씨와 함께 식당을 꾸려나가는 든든한 동료들도 있습니다. 점심시간, 뜨겁게 타오르는 불을 책임지는 준호 씨, 그리고 저녁 시간, 은은한 온기를 지켜주는 민지 씨. 세 사람은 마치 오랜 세월 함께 연주해온 악단처럼 완벽한 호흡을 자랑합니다. 준호 씨가 활활 타오르는 불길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면 민지 씨는 따뜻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영호 씨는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묵묵히 정성을 다합니다.
낡은 식당의 이름처럼 모든 것이 끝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하고 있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면 영호 씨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또 졸입니다. 오늘도 불을 켠다. 이 불빛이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위로가 될 수도 있겠지만 나에게는 다시 시작하는 희망의 불빛이다. 그리고 그는 오늘도 어김없이 식당의 문을 활짝 엽니다. 구수한 김치찌개 냄새가 좁은 골목길을 가득 메우고 따뜻한 불빛이 쏟아져 나옵니다. 낡은 식당을 지나던 사람들은 따뜻한 냄새에 이끌려 하나 둘 발걸음을 멈추고 위로와 희망이 가득한 마지막 식당으로 들어섭니다. 그곳에서는 음식이 인생이 되고 손님 한 명 한 명의 이야기가 새로운 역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낡은 식당을 묵묵히 지켜나가는 영호 씨의 소중한 기록입니다. 어느 날 오후 영호 씨는 낡은 식당을 팔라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고민 끝에 그는 새로운 결정을 내립니다. 낡은 식당을 허물고 화려한 레스토랑을 짓는 대신 마지막 식당의 불빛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불빛을 이어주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영호 씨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마지막 식당의 작은 테이블에 앉아 따뜻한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의 곁에는 마지막 식당의 불빛을 이어받은 젊은 요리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호 씨에게서 따뜻한 마음과 정성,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끈끈한 신뢰를 배우며 마지막 식당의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식당은 오늘도 변함없이 사람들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고 지친 마음을 위로하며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영호 씨는 오늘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어서 오세요. 마지막 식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지막 식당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식당의 불빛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식당은 단순한 식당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는 따뜻한 희망의 불빛이기 때문입니다.